예, 오늘 기온이 38도라고 합니다. 그런데 여기는 바람이 그런대로 불어줘서 시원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은 충청북도 진천군에 있는 초평천, 초평저수지 그 상류권입니다. 요 밑에 보가 있는데요. 보 위에 지금 수심이 한 1m 30 이렇게 정도 나오고 있는데, 이 자리에 오늘 하루, 내일 모레까지 이틀 동안 낚시할 예정인데요. 여기 낚시하신 분들 얘기가 하루 한 마리 보기가 어렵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. 새벽녘 그때 입질이 주로 들어온다고 하는데, 이제 대편성 다 했고요. 점심 먹고 좀 쉬었다가 저녁 무렵부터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해가 조금 서쪽으로 넘어가니까 기온이 좀 떨어지는 듯 합니다만 아직도 움직이기만 하면 땀이 납니다.
오늘 이 진천군 온도가 36도라고 하는데요. 뭐 서울은 38도, 9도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, 이곳은 그나마 조금 낫습니다. 그래도 움직이기만 하면 땀이 솟아나는 바람에 낚시는 뭐 할 수가 없고요. 그보다도 물을 만져보면 뜨끈뜨끈합니다. 이 낮은 곳은 뭐 아주 물을 덮여놓은 것처럼 이렇게 따끈따끈하고요. 떠놓은 물은 뭐 아주 말할 필요도 없이 뜨겁습니다. 네, 7시 30분이 조금 지났습니다. 벌써 케미 교체했네요. 해가 많이 짧아졌습니다. 하긴 뭐 며칠 있으면 입추가 돌아오는데요. 붕어 얼굴이라도 보자. 조금 해도. 꽤 되는데. 글루텐 먹었어요. 이게 빨간 게 글루텐이야, 지금. 빨간 세 개가. 오, 월척붕어 되는데. 오, 괜찮다. 예, 밤 10시가 지났는데도 지금 기온이 32도입니다. 아, 참. 열대야도 올 같은데 처음인 것 같은데요. 그래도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주면 그나마 시원합니다. 예, 새벽 3시입니다. 어제 밤 11시까지 낚시하고요. 좀 눈 붙이고 이제 일어났는데요. 지금도 덥네요.
여섯. 이거 옥수수 먹고 나온 건데 크지가 않네. 뭐 이래? 아, 찌는 기가 막히게 울립니다, 아주. 자, 보자. 아이고, 이것도 뭐 한 9시밖에 안 되겠다. 좋다. 기가 막힙니다. 이야. 떴어요, 벌써? 떴어? 다 그만하네. 예. 9시 뭐 그 정도야 다. 다 그만해. 예, 날이 밝았습니다. 아, 입질이 없네요. 아까 4시 한수하고는 입질 전혀 없어요. 배스 낚시 하시는 분들도 일찍도 나오시네요. 슬슬 더워지기 시작하네요. 이제 뭐 낚시는 어려울 것 같고요. 혹시나 하고 앉아 있습니다만 역시나입니다. 35? 35 안 되겠는데? 재봤어요? 안 될 것 같은데. 뭐 35 안 돼. 예, 오후 4시 20분입니다. 이제 여지껏 낚시도 못했습니다. 아침에 한 8시까지는 그래도 앉아서 있었는데, 낚시도 뭐 워낙 덥다 보니까 낚시고 뭐고 뭐 엄두도 안 나고 이렇게 차 끌고 에어컨 틀어놓고 뭐 왔다 갔다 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간 됐는데요. 이제부터 그래도 좀 낚시 준비해 봐야 되죠. 아, 날씨 참 대단합니다.
네, 7시 20분입니다. 이제 저녁 식사 하고요. 밤낚시 준비하는데 어제하고는 완전히 다르네요. 어제는 바람이 불어도 더운 바람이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. 오늘 저녁에는 뭐 그래 덥다 생각 안 들어도 될 것 같은데 낮에 구름이 많이 끼면서 직사광선이 좀 덜 받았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많이 시원합니다. 어제보다는 훨 낫습니다. 예, 7시 45분입니다. 캠 교체 완료했고요. 이제 밤낚시 준비 끝냈습니다. 오늘 저녁에 좀 월척붕어라도 좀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. 오케이. 크다. 크다. 크지도 않네, 이씨. 에이, 뭐야 이거. 옆에가 끼었구나. 이거 붕어가 아니네. 붕어가 아니에요. 자라. 이거 어떻게 이거. 이 자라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. 아니 제대로 올라왔는데 웬 자라야? 흐흐 참말로 그 약한 지고. 오, 좋다. 월척 되겠는데요? 어때요? 예.
한나만 지금 그렇게 지금 잡아놨는데 어디 한번 봐볼까요? 신을 내리는데
어이구.
너무 안 될 것 같은데.
얘도 월척은 넘을 것 같은데. 하!
딱 안 되네요. <laughs> 안 돼, 안 돼.
30이야?
그거 밤에 나오면 그러지.
월척 넘죠? 이번에는? 꽤 큰데? 오. 아, 입질 멋있게 올라왔어. 요거는 한 32, 3 되겠다.
아니야, 괜찮아.
좋다. 야, 이쁘다.
예, 이건 조금 더 크네.
오, 33 넘겠는데?
5, 30한 4, 5, 4, 5?
예.
두 마리째 들었습니다. 이거는
아, 이제, 이건.
사이즈가 쫙
어디? 얼마야?
30한 4, 예, 4, 4, 3.
34? 오, 이야, 좋다.
이거는 또 담아놓고.
이 사람 몇 달 나왔다. 그래서 안 나와.
어제 저녁에는 입질 한 번도 못 받았는데.
예, 새벽 3시입니다. 저녁에는 좀 쌀쌀하네요. 텐트 자다가 추워서 일어났는데, 지금, 예, 5시 15분입니다. 날이 밝아오고 있는데, 저는 어제 밤에 자라 한 마리 잡고는 뭐 입질이 없었습니다. 아침 빈틈에서 한 마리 나오네. 이거 뭐냐, 이거. 또 자라냐? 뭐야, 이거. 아이, 뭐 자라가 나와. 또, 아, 골치 아프네, 이거. <laughs> 참말로. 아유. <laughs> 자라만 두 마리 잡네. 아, 이거 미치겠다. 이거 참 거시기합니다, 이거. <laughs> 아, 미치겠다. 바늘 내놔. 예, 8시가 돼갑니다. 오늘은 날씨가 많이 흐렸네요. 조금 아까는 빗방울도 좀 떨어졌는데, 이렇게 날씨만 흐리면 오늘 낮에도 입질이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시간 되면 하루 더 했으면 좋겠는데 그건 안 되고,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. 붕어 두 수, 자라 두 수, 이렇게 아주 좋지 못한 조과를 남겼는데요. 그래도 옆에 주사님이 손맛을 충분히 보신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. 자, 오늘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5마리야?
여섯 마리째.
한 마리.